우리 집은 시골로야.
안녕하세요. 김태경입니다. 이거 화면이 왜 이래? 들어가긴 들어가졌는데 이상합니다, 이거.
아,
됐든 말든, 잠깐만요.
유하, 뭔데요?
됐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다시 인사드립니다.
꿀.
김태경입니다.
뭐?
자, 좀 소리 줄이겠습니다.
아, 비비는 쓰지 말아야겠다.
목소리가 잘 들리면 제 친구들입니다.
비비 너무.
오늘은
안녕하세요. 호잇.
쿠키런의 슈크림 얻기 미션입니다.
이공유.
왜냐면 지금 제가 슈크림 치킨 있는데, 자, 봐주세요.
아, 이거는 나 그거 깔까? 전설. 근데 나 그 불을 깔아도 이게 잘 안 되거든.
잠깐만요. 스킨
다른 볼까?
전설을 하세요.
슈크림 맛이요. 잠깐만요.
전설을
나 가드
제가 슈크림
하세요.
두 개야.
제가
전설을 하세요.
맞아, 과자 같은 거 몰라서.
이제 한지 꽤 돼가지고 이제 꽤 모았습니다, 캐릭터.
요즘 새로 나왔어.
야, 전설해.
아니야, 그거 새로 나온 거 알아, 근데.
자, 슈크림만 여기 있죠?
브루.
여기 스킨 들어가면 이거 제가 이거 있거든요.
야, 준서도 같이 하자. 준서 불 깔았다.
흑마법사 슈크림 맛 쿠키가 있거든데
빨리 해.
아, 야, 얘들아, 근데 너 잘 안 낼 수 있어.
슈크림 맛이 없어서 못 써요. 그래서 지금
아, 뭐야?
야, 우리끼리.
아쉬워가지고 슈크림을 얻어야 됩니다.
아, 나 저장 공간.
지금 저 랜드 4-1이어가지고 열렸어요.
뭐? 저장 공간. 빨리, 빨리. 나 샌디 쓸게.
자, 그러면 일단 쿠키런부터 해보겠습니다.
그냥 1만. 아, 얘들아, 그냥 나 쿠키를 지울까?
슈크림 맛을 한번 써봐야겠죠?
뭐?
맘대로 하쇼.
근데
맘대로 하시오.
쿠키는 지우게?
요즘 쿠키를 좀.
자, 쿠키런이 어딨죠? 자, 슈크림 없나 설마?
제발 오지 마.
나 카라 잘 쓰는 거 같아?
에이, 설마?
아니?
난 모르겠어.
죽었다.
난 개인적으로 쿠키 잘 쓰는 것 같진 않은데.
맞아. 조금 잘 쓰는 거 같아.
조금?
아주 조금?
어딨지?
아, 원래 내가 프로 장인이었는데.
살았다. 자, 어딨죠?
안녕하세요.
자, 슈크림을 써봐야 되는데 미리.
장인까지는 아니고.
우리한텐 장인이었지.
에이, 어딨지? 아, 설마 없는 거야?
너 신나면 이렇게 죽어.
에이, 설마.
나 근데 나는 원래 그런 형이 아니어가지고.
에이, 설마.
너 사실 그런 거 못하지?
아니? 할 수는 있어.
설마 정말 없는 거야? 없네. 에이, 그러면은 제가
저 막아야겠다.
아, 나 이거
써보고 싶던 구미호 맛 쿠키에 도전해보겠습니다. 구미호 맛 쿠키 써보고 싶었거든요. 한번. 부드럽게 대해줘. 뭔 개?
부드럽게 대해주면 안돼! 부드럽게 대해주면 어? 야, 태경아.
뭐?
나 지금 부러워하고 있는데 여기도 구미호라는 사람이 있어.
<laughs>
아, 뭐야, 나 저장 공간 왜 이래?
자, 구미호. 좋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냥 후크를 지울까?
지우면 돼?
누구나 너는 후크를 지웠지?
응. 엄마가 지우라 해서 지웠지.
아, 근데 나 어차피
아!
오야,
불을 안 낼 수 있어.
사람으로 변했습니다. 신기하네요.
응, 쿠키는 지울 거야?
아니, 그냥 알았어.
아, 죽었어요. 어렵네. 네. 아,
아, 게임 같은 거 안 지워도 되겠다.
재밌네요.
나 방금 전에 좀 잘했다.
이길 수 있겠다, 이거.
골!
이겨! 골! 아, 나 한번 골 넣어볼게, 이번에. 내가 한번 골 넣어볼게.
왜?
아.
아야, 패스 줄게.
뽑기. 자, 여러분들.
내가 제일 많이 죽였어, 애들.
보석을 어떻게 얻지?
준서야, 나는 무슨 brawler를
응? 뚜.
업적을 해야겠다.
잘 쓰는 것 같아?
아무것도.
아이씨, 뭐야, 얘.
모르겠어.
아무것도 잘 못 쓰는 것 같아.
아, 너무해.
그냥 해본 건데.
그럼 너는 날 잘 못 쓰는, 뭘 잘 쓰는 것 같아?
6, 5, 4,
나? 나는 모르겠어.
2, 1.
왜 난 무슨 brawler를 잘 쓰는 것 같아?
기분 좋은 설문.
어, 너? 첼리.
응?
하긴 누구니까 셸리 돌격을 좀 못해.
난 누구 제일 잘 쓰는 것 같아?
나보다 못해.
누구나.
있잖아, 니 맨날 친선전에서 나한테 처발렸잖아.
네, 정보.
야, 이번에는.
자,
미스터 P 나왔다!
응?
미스터 P 나왔어!
미스터 P가 나왔네요, 제 친구가.
왜? 오늘 완전 운의 날인가?
뽑았어?
아, 나도 갖고 싶어.
오늘 운의 날이다.
자, 어딨죠, 친구가? 띵.
아, 나도 갖고 싶다, 진짜.
여기 있습니다, 친구.
야, 방금 뭐냐?
어, 나는 진 써야지.
야, 뭔가 좀 비슷해.
아, 우선 잠깐만.
친구를 추가해봐야겠어요.
불 한번 깔아봐야겠다.
너가, 취소 눌러. 다시 준비 완료 눌러. 그럼 소리 나잖아.
자, 친구에게 이 게임을 추천해보겠습니다.
누군?
누구에게?
소리가 비슷해요.
초대하기.
야, 미스터 P가
자, 메시지.
근데 미스터 P 나는 그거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는데.
받는 사람. 누구한테 보내지?
좋긴 좋아.
아, 근데 700 공격이야, 1레벨.
근데 나도.
수종이한테 보내겠습니다.
아, 그래? 좋네.
이숙종.
아, 근데 미스터 P 잘 쓰면 난 좋을 것 같아.
아, 제 친구죠.